앞에 우도가 멋지게 조망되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저게 일출봉이네요. 뒤에 있는 거, 좀 흐릿한 거, 이게 일출봉이네요. 일출봉. 이게 일출봉이에요. 일출봉이 멀리 보이고 우도가 멀리 보이고 그렇습니다. 많이 왔다. 왼쪽에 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걷는 아주 좋은 멋진 데크길입니다. 나무 그늘도 좋고요. 왼쪽에 파도, 왼쪽에 바로 바다가 있어요. 바로 바다 소리를 들으면서 오른쪽으로는 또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또 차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그 가운데 길을, 이렇게 이쁜 길을, 그늘도 지고요. 이렇게 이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근데 자전거로 다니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가 이제는 제주도가 이제 자전거 투어인 것 같아요. 이제는 트렌드가 자전거 같아요. 자전거 아주 많습니다. 자전거로 다니시는 분들이요. 저도 다음에 자전거, 이번에도 실은 저도 자전거 생각 한번 해봤거든요. 자전거는 3일에서 4일이면 되겠더라고요. 3일에서 4일. 빨리 달리면 3일, 여유있게 가면 4일. 저도 다음에 자전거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21코스 마지막 코스 한 3km 남았을까요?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10km 구간에서요. 근데 참 고민의 순간이 다가왔네요. 여기 보면 여기 둘레길 써있죠? 이쪽으로 가도 둘레길, 이쪽으로 가도 둘레길 써졌어요. 둘레길 여긴데 여긴 탐방로고요, 올라가는 길은. 근데 왜 여기서 저기 둘레길 표시는 왜 탐방로로 가라고 돼 있죠? 여기서 고민되네요. 특히 문구가 뭐라 돼 있다면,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고민입니다. 지미봉, 일단 봉이잖아요. 봉이 힘들잖아요. 거기다가 가파르지만 길지 않아라는 말이 있지만 가파르지만 20여 분이면 정상에 오른다. 가파른 길 20분 올라가면 죽는데. 고민입니다. 고민이고요. 왜 이리로 올라가라고 돼 있지? 둘레길은 이쪽 오른쪽으로 가라고 돼 있는데, 둘레길 오른쪽 가라고 돼 있는데, 더 무서운 것은 요거예요. 요거. 뱀이 출몰할 수 있으니 주의. 아이씨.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도상으로는 여기 맞아요. 이쪽으로 지미봉으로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 조망이 또 좋다 그러니까는요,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가서 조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유, 무섭네요.
설명대로 가파르네요. 그리고 이름이 지미봉이잖아요. 지미봉. 하여튼 어감이 안 좋은 것은 피해야 돼요. 안 가야 돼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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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드네요. 아유, 가파르고 대신 그늘은 져서 좋은데 가팔라요. 아유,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 미지봉 정상입니다. 아, view가 좋네요. 성산일출봉, 우도, 저 뒤에 섭지코지 아닌가? 이쪽이 섭지코지인가? 여기 섭지코지 같은데요? 오, 한라산, 한라산. 4일 만에 처음으로 한라산이 보이네요. 여기 뒤에 여기 구름 사이에 살짝 잘 안 보이죠? 한라산. 처음으로 한라산이 보여요. 여기 오름들도 많이 보이고요. 아, view는 좋네요. 아, view 좋다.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예, 지미봉, 지미봉. 아, 요건 산불 초소 같아요. 산불 초소. 아, 오늘 날씨도 좋고 좋다. 이제 종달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아, 대망의 21코스 마지막 코스죠. 종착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얼른 찾아가 볼게요. 종달마을입니다. 여기 종달마을이 대단한 것이, 야, 여기가 일타쌍피네요. 일타쌍피. 여기 보면 앞에 보면 우도가 보이잖아요. 우도 언덕이랑 우도가 보이고, 요렇게 바로 보면 오른쪽에 보면 일출봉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일출봉하고 우도하고 한 번에 늘 조망할 수 있는 마을이네요. 일출봉 있고 우도 있고, 야, 대단하네요. 저기는 아까 제가 올라갔던 지미봉입니다. 지미봉. 아, 욕 나온다. 지미봉. 아, 욕 아닙니다. 아, 여기가 지미봉이고요. 저기 가면 이제 시원하게 보이죠, view가. 아, 그래서 여기가, 야, 이 동네 사람들은 또 이런 또 행복감이 있겠네요. 여기 우도하고 일출봉을 매일 본다. 좌우 우일이네요. 아, 좌우 우일. 야, 좌우 우도 우일출봉. 아, 대단한 마을이네요.
걸어가는 도중 드디어 뭐가 보여지네요. 21코스 종점, 올레길 종점. 야, 여기가 올레길 종점이구나. 아이고, 야, 여기가 올레길 종점이네요. 이렇게 생겼고요. 제주 올레 종점 종달바당. 저는 오늘 이제 아침 8시 반에 시작해 가지고요. 올레길 21코스 지금 12시 10분이니까 3시간 40분 걸었네요. 오늘 좀 천천히 10km 구간인데 여유있게 걸었고요. 그 다음에 지미봉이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좀 시간이 좀 많이 좀 지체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21코스 종점했고요. 여기서 끝나면 좋겠는데 저는 1코스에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17코스에 시작했기 때문에 저는 또 다시 1코스 또 계속 돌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번 기간 동안에는 당연히 다 돌지는 못하고요. 몇 번 더 제주도 와야지, 최소한 뭐 한 네다섯 번은 더 와야지 이렇게 올레길 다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21코스 이걸로 마쳤습니다.